본문은 유다의 주변국들에 대한 이사야의 계속된 예언의 장면으로 바벨론과 에돔과 아라비아를 그 대상으로 삼고 있습니다. 예언의 요지는 그들 나라들이 모두 외세의 침략으로 인해서 멸망당하고 쇠락할 것이라는 것인데, 그것이 각 나라를 대표하는 도시의 이름으로 예언된 점이 특징을 이룹니다. 여기서 우리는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엿볼 수 있고, 동시에 죄악과 우상의 세상 도시는 마침내 멸망하고 만다는 교훈을 배울 수 있습니다. 첫째, 바벨론에 대한 예언입니다. 바벨론의 나보폴라살 왕은 강대한 이 앗수르를 정복한 신바벨론 제국의 창시자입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 느부갓네살 왕에 이르러서 바벨론은 고대 중근동 지역을 장악한 거대한 제국이 되었습니다. 장차 유다도 바벨론에 의해서 주전 586년에 함락될 것이었습니다. 그처럼 바벨론 제국의 힘은 강대했고 그 위세는 하늘을 찌를 듯 했습니다. 당시 이사야가 활동하던 시기인 주전 8세기 초에는 앗수르가 최강인 줄 알았는데 그 앗수르를 무너뜨릴 바벨론이 있고, 게다가 그러한 바벨론까지 함락시킬 엘람과 메대, 파사국까지 있다고 2절에서 말씀하고 있으니 그들은 도무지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을 잠꼬대 같은 소리처럼 여겼습니다. 하지만 이사야 선지자는 신령한 통치력으로 장차 바벨론 제국을 무너뜨릴 바사국 군대의 당당한 위엄까지 내다보았습니다. 6절에서부터 9절까지 보겠습니다. 주께서 내게 이르시되 가서 파수꾼을 세우고 그가 보는 것을 견고하게 하되 마병대가 쌍쌍이 오는 것과 나귀 떼와 낙타 떼를 보거든 귀 기울여 자세히 들으라 하셨더니 파수꾼이 사자같이 부르짖기를 주여 내가 낮에 늘 망대에 서 있었고 밤이 새도록 파수하는 곳에 있었더니 보소서 마병대가 쌍쌍이 오나이다 하니 그가 대답하여 이르시되 함락되었도다 함락되었도다 바벨론이여 그들이 조각한 신상들이 다 부서져 땅에 떨어졌도다 하시도다. 오늘날 우리는요, 이러한 예언이 실제 역사 속에서 하나도 어그러짐이 없이 그대로 성취된 것을 보게 됩니다. 바벨론은 주전 539년 파사국의 고레스 왕에 의해서 멸망당하고 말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역사의 주인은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역사의 주전과 주후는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나누입니다. 앗수르 제국도 그 앗수르를 물리친 바벨론도 결코 망하지 않을 것 같았지만 바사 제국에 의해서 멸망당하고 그 제국도 헬라 제국에 의해서, 그리고 그 제국도 로마 제국에 의해서 멸망당하고 말았습니다.
우리가 보기에 결코 해가 지지 않는 나라, 결코 멸망당하지 않을 것 같은 나라와 제국도 결국은 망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제국들은 왜 멸망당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이 버리셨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죄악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버리셨기 때문에 망한 것입니다. 딴 이유가 없습니다. 바벨론은 우상의 도시였습니다. 마르둑, 아누, 아낫, 이스타르, 태양신, 샤메소, 월신, 쉰 등 이 각종 우상들이요 형상화되어서 숭배되고 있었습니다. 바벨론의 마지막 왕 벨사살은 나라가 망하는 그 순간까지 우상 앞에서 잔치를 배설하고 먹고 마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5절 말씀 보세요. 그들이 식탁을 베풀고 파수꾼을 세우고 먹고 마시도다. 너희 고관들아 일어나 방패에 기름을 바를지어다. 이것이 바벨론 제국의 멸망 이유였습니다. 다른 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라나 개인의 흥망성쇠는 돈이나 군사력에 의해서 좌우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기고 이방신을 섬기면 반드시 망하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으면 흥합니다. 우리 성도들은 이 원리를 결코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에돔에 대한 예언이 나오는데요. 11절 말씀입니다. 두마에 관한 경고라. 사람이 세일에서 나를 부르되 파수꾼이여 밤이 어떻게 되었느냐? 파수꾼이여 밤이 어떻게 되었느냐? 여기서 두마와 세일은 에돔을 말합니다. 에돔이 세일산의 도시를 정하고 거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야곱의 형인 에서의 후손들이죠. 이사야 당시 이들도 아수르의 침략과 압제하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에돔의 장래와 해방에 대해서 알고자 파수꾼이라고 비유된 선지자를 간절히 찾았습니다. 파수꾼이여 밤이 어떻게 되었느냐? 파수꾼이여 밤이 어떻게 되었느냐? 이 물음에 대한 파수꾼의 대답은 아침이 오나니 밤도 오리라는 것이었습니다. 12절 말씀 보세요. 파수꾼이 이르되 아침이 오나니 밤도 오리라. 네가 물으려거든 물으라. 너희는 돌아올지니라 하더라. 즉 평안의 아침이 올 것이지만은 이어서 고난의 밤도 올 것이라는 의미였습니다. 그러면서 파수꾼은 너희는 돌아올지니라고 권고했습니다. 곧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이키라는 뜻입니다. 사실 에돔은요, 유다와 친형제 나라로 본래 아브라함과 이삭의 직계 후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세상이 좋아서 믿음의 장막을 떠나갔습니다. 그리고 세일산을 거점으로 외적인 것을 의지하고 살았습니다. 사실 세일산을 보면요, 천혜의 요새입니다. 온통 바위산입니다. 그들은 그 천연 지형이 자기들을 지켜줄 것이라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착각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세상적인 어떤 조건도요, 우리를 결코 지켜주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영원한 소망의 아침을 맞기 위해서는 오직 한 가지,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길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요, 이 말씀을 에돔에게 외쳤고 또 지금 우리에게도 역시 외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떠나면 우리의 외적인 성은 아무리 견고한 성이라 할지라도 여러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있을 때 그것이 견고하게 우리를 지키는 것이지, 하나님을 떠난 성, 하나님을 떠난 외적인 어떤 조건, 이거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을 우리는 항상 명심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이 아라비아에 대한 예언이 나오는데요. 아라비아에 대한 예언은 드단과 데마와 게달로 여기 이제 대표되어 있습니다. 드단인과 데마인은 주로 무역업에 종사하던 대상들이었고, 게달인은 본토에서 유목업에 종사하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이 아라비아는 바벨론과 에돔 사이에 펼쳐져 있는 이 북서 아라비아의 광활한 사막지대를 가리킵니다. 이들은 두로까지 연결된 무역로를 통해서 상아와 이 카페트 등을 장사해서 나름대로 부를 축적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유다 백성들은 이들의 풍요로움, 부요를 부러워하고 있었습니다. 그러한 때에 이사야는 그들이 앗수르의 침략으로 인해서 생활 터전을 잃고 숲으로 피난하고 유리할 것이라고 예언을 한 것입니다. 13절에서부터 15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아라비아에 관한 경고라. 드단 대상들이여, 너희가 아라비아 수풀에서 유숙하리라. 데마 땅의 주민들아, 물을 가져다가 목마른 자에게 주고 떡을 가지고 도피하는 자를 영접하라. 그들이 칼날을 피하며 뺀 칼과 당긴 활과 전쟁의 어려움에서 도망하였음이니라. 이 예언대로 아라비아는 앗수르에 의해서 결국 점령당하고 그들의 영화는 한낱 물거품이 되고 말았습니다. 16절, 17절 보겠습니다. 주께서 이같이 내게 이르시되 품꾼의 정한 기한같이 1년 내에 게달의 영광이 다 쇠멸하리니 게달 자손 중 활가진 용사의 남은 수가 적으리라 하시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세우는 부와 영광이 영원할 것이라는 착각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허무하게 무너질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늘 간과하고 사는 것입니다. 무너져도 나는 무너지지 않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런 착각 속에 사는 거예요. 아닙니다, 여러분. 정말 허무하게 무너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고 우리를 버리시면 우리가 그렇게 쌓아놓은 부와 명예, 건강 한순간에 다 사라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썩어질 게달의 영광을 붙잡지 말고 영원하신 주님을 붙들고 살아야 합니다. 우리의 참 소망과 영광은 오직 주님께만 있는 줄로 믿습니다.